아하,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방성규 전도사입니다. 오늘 Q&A 설교 세 번째 시간을 맞이했어요. 오늘은 어떤 질문을 가지고 찾아왔는가 하면은 오늘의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아, 여긴가요? 여긴가요? <laughs> 오늘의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왜 쌍둥이도 다 다르게 창조하셨나요? 예요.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기에 앞서서 오늘 아동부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5장 24절에서 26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같이 잘 들어보도록 해요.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 바로 야곱과 에서입니다. 야곱과 에서는 어떤 사람이었냐? 아브라함의 손자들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리고 이삭의 아들들인 야곱과 에서가 등장을 하죠. 그리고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입니다. 조금은 다른 쌍둥이에요. 야곱은 털이 많이 없었지만 형 에서는 몸에 털이 많은 사람이었다라 그래요. 이런 것처럼 외형적으로 봤을 때도 둘이 달랐다라고 하고, 에서는 밖에 나가서 사냥을 하는 걸 좋아하고 고기 먹는 걸 좋아하고 뭐 그랬지만 아빠와 특히 친했대요. 그런데 야곱은 엄마와 친하고 엄마를 도와서 집에서 가정일을 하고 이런 거를 잘했다라 그럽니다. 이처럼 이 둘의 성향도 다르고 외향적, 생김새도 다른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뭐 우리 친구들도 주변의 사람들이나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 뭐 TV나 뭐 인터넷 이런 것들을 통해서 쌍둥이들을 많이 접해봤을 것 같아요. 닮은 쌍둥이가 있는 반면 전혀 닮지 않은 쌍둥이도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닮은 쌍둥이들은 진짜 비슷하게 생기기도 하고 옷 똑같이 입으면 누가 누군지 잘 구분하기도 어렵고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친구들, 그렇게 닮은 것 같은 쌍둥이들도 이 손가락에 있는 지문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손가락 지문이 다른 것뿐만이 아니라 뭐 좋아하는 것들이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들이 원하는 것들도 다를 수 있고 잘하는 것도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처럼 같은 날 비슷한 시간에 태어난 이 쌍둥이들도 다르게 창조하셨을까? 우리 친구들 충분히 궁금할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지지난주에 전사님이 이야기해줬던 것들을 같이 접목해서 살펴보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지난주에는 어떤 질문이었죠? 하나님이 사람을 왜 창조하셨을까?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얘기했었죠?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사람을 창조하셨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어떤 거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태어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드러내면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리고 거기 이제 덧붙여서 오늘의 이야기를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쌍둥이도 왜 다르게 태어났냐? 이 쌍둥이들도 결국 어떤 목적으로 태어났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이거 설명해 줄 때 비유로 들었던 게 바로 거울이었었죠. 거울이 있어요? 거울 속에 뭐가 비쳐요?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거울에 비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창조됐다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 그랬어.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다 드러낼 수 있다 그랬어요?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다 드러낼 수가 없다라 그랬어요. 왜? 우리가 죄를 짓고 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죄를 짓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고 싶지만 그럴 때도 있고, 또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을 해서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못할 때가 있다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들을 보여줄 수 있을 만큼 한정적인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초월하는 아주 엄청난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전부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 이런 모습, 저런 모습들을 사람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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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분의 모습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람들을 다 다르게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살펴보면은 나는 뭐 글쓰기를 잘하고 저 친구는 음악을 잘하고 다른 친구는 말을 잘하고 어떤 친구는 또 축구를 잘하고
전도사님은 춤을 잘 추고.
그런 것처럼 잘하는 것들도 다르고 또 원하는 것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이런 거죠. 친구들, 쌍둥이를 왜 다르게 창조하셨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쌍둥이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다르게 창조하셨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왜 사람을 다 다르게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모습을 다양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사람을 다르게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전부 다 표현할 수 있다면 굳이 다르게 창조하실 이유가 없죠. 왜? 하나님의 모습을 다 똑같이 드러낸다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못할 게 없고 모든 걸 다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아질 거예요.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지만 그럼에도 부족한 부분이 있고 죄를 짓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양한 모습과 하나님의 다양한 성질, 하나님의 다양한 능력들을 이 세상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을 다 다르게 창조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른 사람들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또 바라보게 되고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또 새로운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거랍니다. 우리 친구들, 내 모습 속에서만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그 작은 틀 안에 갇히게 돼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라는 틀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뛰어넘는 초월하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을 다 다르게 창조하시고 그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와 다른 사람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다른 하나님의 모습을 또다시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나랑 다른 사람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의 모습이 조금 마음에 안 들고 저 친구의 모습이 내가 싫어하는 모습이고 그렇다라고 해서 저 친구가 틀렸다 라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나랑 다른 사람이구나 라는 사실을 이해하게 된다면 우리 친구들이 그 사람들과 그 친구들과 다툼이 줄어들게 되고 그 사람들과 조금 더 원활하게 소통하고 지낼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지닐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저 사람은 나랑 다른 사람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사람의 모습 속에서도 그 친구의 모습 속에서도 어떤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지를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이신 하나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오늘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다르게 창조하신 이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후부터는 나랑 다른 사람들, 나랑 다른 그 친구들의 모습 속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넉넉한 마음을 가져서 나랑 다른 사람들, 나랑 다른 그 친구들과 싸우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람들을 인정하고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조금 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를 마쳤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도 새롭게 개학해서 학교에 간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직까지 개학을 못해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우리 친구들 개학해서 학교 나가서도 마스크 잘 착용하고 그리고 손도 잘 씻고 생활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다가 밝은 미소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언제 우리 친구들과 아동부 예배 시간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난 그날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바라면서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 아바! 안녕!